존경하는 금산 군민 여러분, 안녕하십니까? 국민의힘 충청남도당 대변인 황인봉입니다. 먼저 사랑하는 금산 군민 여러분께 새해 인사 올리겠습니다. 이천이십육 년 한 해 건강과 웃음이 가득하시길 기원드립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먼저 제 소개를 하겠습니다. 저는 상옥교다리 건너 작은 쌀집 민주상회에서 태어났습니다. 금산에서 금산초, 금산동중, 금산고등학교를 졸업했고 인삼농가의 아들로 자랐습니다. 제 삶의 뿌리는 금산입니다. 아버지를 따라 인삼씨를 뿌리고 총대를 짊어지고 선별 작업과 세척을 손수 도우며 인삼 속에서 커왔습니다. 고인이 되신 아버지께서는 늘 말씀하셨습니다. 사람을 돕는 사람이 되거라. 쓸모있는 사람이 되거라. 그 말씀을 가슴에 품고 저는 국회로 갔습니다. 지난 십 년간 국회에서 일하며 예산을 다루고 정책을 설계하며 지역 현안이 국가 사업으로 연결되는 과정들을 직접 만들어 왔습니다. 다른 지역에 도로가 뚫리고 다른 지역에 예산이 내려가고 다른 지역의 주민들이 기뻐하는 모습을 볼 때 보람을 느꼈습니다. 그런데 그때마다 가슴 한켠이 아려왔습니다. 이것이 내 고향 금산이었다면 얼마나 좋았을까 하는 그 아쉬움은 늘 제 마음속에 있었습니다. 금산을 떠나봤기에 금산이 제대로 보였습니다. 이제 그 경험과 역량을 제 고향 금산에 쓰겠습니다. 저 황인봉은 오늘 제구 회 지방선거 충청남도 의원 금산군 제일 선거구 출마를 선언합니다. 존경하는 금산군민 여러분, 저는 오늘 네 가지를 약속드렸습니다. 금산에서 태어난 아이가 금산을 자랑하고, 금산에서 일하는 청년이 금산에 뿌리를 내리고, 금산을 일궈오신 어르신이 금산에서 편히 쉴 수 있는 고장, 누구든 금산 사람이라고 말하면 그것만으로 가슴 뛰는 고장을 만드는 것입니다. 저는 그것이 정치가 해야 할 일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그 일을 하기 위해 오늘 이 자리에 섰습니다. 할아버지께서 지어주신 제 이름은 한자로 어질인과 받들 봉자를 씁니다. 어진 마음으로 군민을 받들겠습니다. 인삼밭에서 아버지의 등을 보며 자란 그 아이가 이제 금산의 앞에 서겠습니다. 인삼밭의 아들 황인봉이 금산 군민 여러분과 함께 금산의 다음 시대를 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